자, 시간에는 오늘 함께 나눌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민수기 22장 31절에서 40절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22장 31절에서 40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부터 읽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심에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나귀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 번을 돌이켜 내 앞에서 피하였느니라. 나귀가 만일 돌이켜 나를 피하지 아니하였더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귀는 살렸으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말할지니라. 발람이 발락의 고관들과 함께 가니라. 발락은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특별히 사람을 보내어 그대를 부르지 아니하였느냐? 그대가 어찌 내게 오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어찌 그대를 높여 존귀하게 하지 못하겠느냐? 발람이 발락과 동행하여 기럇 후솥에 이르러서는 발락이 소와 양을 잡아 발람과 그와 함께한 고관들을 대접하였더라. 아멘. 네, 방금 읽었던 이 민수기 22장 말씀은 우리가 지난 한 주 동안 우리가 생명의 삶 큐티 본문이기도 합니다. 네, 어떻습니까? 우리 요즘 이렇게 우리가 성경 통독을 하고 있는데 성경 통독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또 큐티도 열심히 잘 하고 있나요? 네, 어떻습니까? 우리가 육의 양식을 우리가 먹지 않으면 우리가 결코 우리가 건강을 유지할 수 없듯이 우리가 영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공급받지 않으면 우리가 영적으로 건강하게 살아가는 일은 결코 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바라기는 뭐 여러분들이 공부도 하고 일도 하고 또 이렇게 배움도 가지고 여러 가지 것들로 참 바쁘기도 하지만 우리가 바라기는 우리가 말씀과 기도 생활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네, 원래는 제가 이제 이 본문이 아니라 다른 본문을 가지고 이제 한 수요일까지 설교 말씀을 이렇게 생각하고 준비하다가 이제 이 말씀을 이제 제가 이렇게 또 새벽에 나누었는데, 그러면서 이 말씀을 우리 청년들과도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갑작스럽게 이렇게 본문이 바뀌기도 했는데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읽었듯이 오늘 이 본문은 발람과 그의 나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갑작스럽게 이 본문을 읽으니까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겠죠. 그래서 제가 한번 이제 오늘 본문 앞전에 있었던 배경을 잠깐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민수기 22장에 보면 어느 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향해 걸어가고 있다가 모압 평지에 이르러서 진을 치게 됩니다. 자, 그러자 그 땅에 있는 모압 왕 발락은 혹시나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 나라를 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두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모압 왕 발락은 신하들로 하여금 브올의 아들 발람을 데려오게 합니다. 왜냐하면 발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는 말을 하면 그 힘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쳐 부수어 그들을 내쫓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보시고 발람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절대로 그 발락의 신하들을 따라가지 마라. 지금 이집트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복을 받을 백성이니 결코 너는 그들을 저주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하나님은 발람으로 하여금 발락의 신하들을 절대로 따라가지 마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 발람도 어떻게 했는가? 그 발락의 신하들을 따라가지 않았는데 그 뒤로도 모압 왕 발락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 발락 왕은 계속해서 포기하지 않고 처음에 보냈던 신하들보다 더 직급이 높은 신하들을 또다시 발람에게 보냈습니다. 앞전에는 차관급의 그런 신하들을 보냈다면 이제는 장관급의 그런 더 높은 사람들을 발람에게 보냈습니다. 그리고 또 발락은 신하들을 통해 발람에게 이런 말을 전하게 합니다. 당신은 아무것도 걱정하지 말고 나에게 와라. 그러면 내가 당신의 인생을 책임져 주겠다. 당신이 원하는 것이면 내가 모든 것을 당신에게 지원하겠다라고 발람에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자 그 말을 들은 발람은 어떠했겠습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그 말을 들으면 어떻겠어요? 마음이? 네, 마음이 흔들리겠죠. 우리도 마찬가지지 않겠습니까? 그저 내가 말 한마디만 잘해주면 뭐 돈도 주고 또 좋은 일자리도 얻을 수 있다라고 해주면 우리 역시 그 마음이 흔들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는 결국 발람은 그 발락의 신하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들은 오늘 밤 이곳에서 묵으십시오. 그러면 내가 다시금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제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여러분, 바로 하나님께서는 분명 이 부분과 관련하여 말씀하신 바가 있는데 왜 자꾸 그 부분을 계속해서 발람이 물어보게 됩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기 싫어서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면 더 이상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거나 물을 필요가 없이 그저 우리가 순종하면 되는데 우리는 순종하기 싫으니까 하나님, 이것이 진짜 하나님의 뜻이 맞습니까? 아닙니까? 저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제발 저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십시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우리는 이미 들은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저 역시 때때로 설교를 준비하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 야, 내가 설교를 준비해서 설교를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결국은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할 텐데 내가 설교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나? 이런 생각을 종종 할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발람의 경우가 마찬가지인 거죠. 그러자 결국 하나님께서 그 발람의 그러한 모습을 보시고 나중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자, 발람아, 지금 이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으니 너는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처음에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죠? 그들과 함께 가라, 가지 마라. 뭐라고 말씀하셨죠? 뭐라고 말씀하셨죠? 너무 어려운 거 제가 묻고 있나요? 네, 아니죠. 바로 함께 따라가지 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께서도 지치셨는지 그냥 발람에게 그냥 그들을 따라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가라라고 말씀하셨지만 정말 그 말이 하나님의 본심이었겠습니까? 어떻겠습니까? 결코 그것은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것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셨다고 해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은 사무엘 시대에도 동일하게 일어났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왕을 구했는데 그러자 처음에 하나님께서 그 말을 듣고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에게 만약 왕이 생기면 오히려 왕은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토지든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을 다 빼앗고 또 너와 너의 자손들은 그들의 왕의 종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왕이 아니라 또 다른 인간 왕이 세워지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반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을 듣고도 어떻게 합니까? 계속해서 하나님께 인간 왕을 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제안을 들어주시죠. 하지만 이번 역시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바뀌신 것은 아닙니다. 결국 사랑이 많은 쪽이 질 수밖에 없기에 그냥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져주신 것뿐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똑같이 나타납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여러 가지 부분들을 우리에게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것이 내 마음에 들지 않으니, 내 마음에는 내가 원하는 바가 따로 있으니까 계속 우리는 주님께 묻는 겁니다. 하나님, 이거 해도 될까요? 제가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까? 이것에 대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제발 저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하나님, 이 일을 제가 하려고 하는데 해도 될까요? 제가 지금 이 사람을 만나려고 하는데 만나도 됩니까? 안 됩니까? 그러다 지치신 하나님께서는 야, 이제 나도 모르겠다. 너 마음대로 해라 라고 말씀하시며 우리는 그때서야 그것이 진짜 하나님의 뜻이라 생각하며 응답받았다라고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순종은 무엇입니까? 순종은 내가 원하는 대로 하는 것이 순종이 아닙니다. 바로 순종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져서 하나님, 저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라면 제가 그대로 따라가겠습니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행하겠습니다. 라는 그러한 자세, 이것이 바로 진짜 순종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바라기는 내 뜻을 자꾸 하나님께 관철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이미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가 어떤 말씀이든지 그것이 내가 원하고 바라던 것이든지 아니면 반대로 그렇지 않은 것이었든지 간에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발람 사건을 살펴보면, 자, 이렇게 해서 결국 발람은 이제 가게 됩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가라고 했으니까 그것이 진짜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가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나귀에다가 이제 안장을 얹혀서 이제 모압 왕 발락의 그 신하들을 따라가고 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셔서 발람 일행을 가로막으셨습니다.
자, 그런데 바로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그 발람 일행을 가로막는 것, 바로 이러한 모습을 발람이 타고 있는 나귀는 보는데 정작 누구는 보지 못하죠? 바로 그의 주인인 발람은 보지 못합니다. 자, 그러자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바로 길을 벗어나 다른 밭으로 도망가고 있는 그 나귀를 때려서 그 발람은 다시금 길로 들어서게 합니다. 그런데 또 이번에는 하나님의 사자가 포도원 사이에 좁은 길을 가로막고 서자 이제 나귀는 깜짝 놀라서 바로 그 하나님의 사자가 서 있는 그쪽으로 가지 못하고 옆으로 비껴서서 그 좁은 벽에 바짝 붙어서 지나가려고 합니다. 그러자 결국 주인인 발람의 발이 그 벽에 긁히고 말죠. 그러자 이번에는 또 화가 난 발람이 나귀를 또다시 때렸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번에는 하나님의 천사가 아예 이제는 피할 수 없는 더 좁은 길에 서서 발람 일행을 가로막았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나귀가 어떻게 합니까? 이번에는 뭐 이리로 저리로도 다 갈 수가 없으니까 그냥 나귀가 그 자리에서 주저앉고 말았는데, 그 모습을 보고 또 화가 난 주인 발람은 이번에는 가지고 있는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게 됩니다. 자, 그리고 바로 그 뒤 장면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자, 31절 말씀 우리가 함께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심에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아멘. 자, 여기 이 말씀에 보면 이제 드디어 주인 발람이 왜 자신의 나귀가 그랬는지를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왜 조금 전에 나귀가 길에서 벗어났고 또 급기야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되었는데 그것이 무엇이죠? 바로 하나님의 사자가 칼을 들고 그들의 일행의 길을 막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그것을 나귀는 보았지만 누구는 보지 못했다? 바로 주인인 발람은 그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자, 우리는 이 장면을 보면서 무엇을 알 수 있냐? 바로 주인인 발람보다 나귀의 영성이 더 뛰어나다. 나귀의 영안이 더 발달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나귀는 하나님의 사자가 칼을 들고 서 있는 것을 보았는데 정작 그의 주인인 발람은 그것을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쩌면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나도 자칫 잘못하면, 나도 말씀 읽고 기도하는 것을 게으르게 하면 발람이 겪은 일을 나도 똑같이 겪을 수 있겠구나. 오히려 내가 지도하고 이끌어줘야 될 우리 청년들이 나보다 더 영성이 뛰어날 수도 있겠구나. 내가 못 보는 것을 그들이 보고 내가 듣지 못하는 것을 그들이 들을 수도 있겠구나. 여러분, 만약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그런데 비단 이런 일이 저에게만 일어나겠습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분명 주위에 있는 가족이나 다른 교회 지체들은 내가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을 다 아는데, 또 분명 내 주변에 믿지 않는 주변 사람들은 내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다 아는데 우리 자신만 그것을 모를 수도 있습니다. 또 어쩌면 이제 각 교회에 나온 우리 새가족들은 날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며 살아가고 있는데, 정작 교회를 오래 다닌 20년, 30년 다닌 우리들은 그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를 모르고 살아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러한 부끄러운 정말 수치스러운 일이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 우리가 본문 31절 앞부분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31절 앞부분을 보면 그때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시매라고 말씀합니다. 즉 우리가 이러한 일을 겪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밝혀주셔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날마다 우리가 시간을 정해서 또 혹은 우리가 정말 시간을 정하지 않고 무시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이냐? 자칫 잘못하면 우리의 영적인 눈, 우리의 믿음의 눈이 어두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다들 잘 아시겠지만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영들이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들은 우리의 눈을 가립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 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이것은 악한 영을 이야기하죠. 그 악한 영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바로 이처럼 악한 영들은 무엇하냐? 바로 믿지 않는 사람들은 물론이고 믿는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눈을 가려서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맛보지 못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는 가만히 있을 수 없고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해야 됩니다. 주님, 저의 영적인 눈이 어두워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엘리 제사장과 같이 영적으로 둔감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의 눈을 밝혀주시옵소서. 저의 겉사람은 비록 낡고 후퇴하나 주님, 저의 속사람은 날로 날로 강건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주님 앞에 나아가 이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골방에서 우리가 개인적인 시간으로 기도하는 것은 물론이고, 바라기는 우리가 판을 깔아놓은 우리가 토요 기도회, 토요 리바이벌 기도회, 또 주일 어노인팅 기도회, 또 오늘과 같은 이 예배 시간, 우리가 함께 모여 하는 이 기도 시간에 우리가 함께 나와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제가 바라봐야 되지 않을 것들에 대해서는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제가 바라보아야 될 주님과 이 땅의 수많은 영혼에 대해서는 제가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수많은 그 사람들의 탄식과 절망의 소리를 듣게 하시고 나와 늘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함께하는 우리 믿음의 지체들의 그 겉모습이 아니라 그들의 영혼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주님을 향하여 눈이 활짝 열려서 전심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달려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함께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의 눈이 가려워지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바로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에 대해서는 더 이상 집중해서는 안 됩니다. 계속해서 헛된 것에 우리의 마음을 쏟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잘못되고 헛된 것, 세상의 것들에 우리의 마음을 주고 우리의 에너지를 드리고 우리의 힘을 쏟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발락을 보십시오. 분명 하나님께서 처음에 가지마 라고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그는 그것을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그 마음을 버리지 않으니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영적으로 깜깜하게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니 우리 역시 주님의 마음과 뜻이 없는 곳에 혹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에 자꾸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다 보면 정녕 우리가 보아야 될 것은 보지 못하고 정녕 알아야 될 것을 우리는 알지 못하는 일이 발생하고 맙니다. 바로 우리의 눈과 귀가 닫혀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마음은 무엇을 향하고 있습니까? 지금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온통 빼앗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십니까? 아니면 이 세상의 재미나 성공, 번영, 혹은 내 육신의 정욕입니까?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를 새롭게 변화시켜 주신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 우리의 중심을 더 이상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로 대체하지 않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항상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마음이 바로 하나님을 향해 있게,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님을 향해 있게, 그래서 영적으로 언제나 깨어 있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한 부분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38절 말씀인데 우리 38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오기는 하였으나 무엇을 말할 능력이 있으리이까? 하나님이 내 입에 주시는 말씀 그것을 말할 뿐이니이다. 아멘. 자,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 여기에는 바로 그 모압 발락 왕과 그리고 하나님, 이 둘을 모두를 다 만족시키기 원하는 그 발람의 마음을 우리는 읽을 수 있습니다. 바로 위에 37절에서 발락 왕이 발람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야, 너 왜 이제 왔냐? 내가 신하들을 보내었을 때에 왜 곧바로 오지 않았냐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발락은 38절에 보면 내가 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먼저 발락 왕의 마음을 충족시키죠. 그런데 38절 후반부에 보면 어떤 말을 또 덧붙이죠? 바로 내가 오기는 했으나 나는 하나님이 내 입에 주시는 말씀만을 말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발람의 말이 어떻습니까? 뭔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대단해 보이죠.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충성심이 뛰어났기 때문에 하는 말이 아니라 바로 조금 전에 시퍼런 칼을 들고 서 있던 그 하나님의 사자를 보았기에 그저 그는 두려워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발람은, 그 발람의 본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발락 왕에게 있습니다. 이 발람은 이미 발락에게 마음이 다 빼앗겨 버렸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렇다고 또 시퍼런 칼을 들고 서 있는 그 하나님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다가는 자기가 죽임을 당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그는 그만 하나님 보시기에 그럴싸한, 하나님 들으시기에 좋을 만한 그냥 그런 말을 내뱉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어쩌면 지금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바로 이와 같지 않습니까? 지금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이와 같지 않습니까? 지금 저와 여러분의 마음은, 우리의 마음은 온통 세상의 재물과 쾌락과 성공, 그리고 나를 좀 알아봐 줬으면, 내 존재감이 커졌으면 하는 이러한 마음으로 가득한데, 또 우리가 한편 하나님을 무시하고 대놓고 무시할 수도 없으니 우리가 말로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예배해요, 하나님이 저의 왕이에요, 하나님이 저의 주인이세요라고 입 바른 소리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들 잘 아시겠지만 결코 우리의 신앙생활, 믿음 생활에는 중간지대가 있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죠. 결코 이것과 저것, 너희가 이 둘을 다 취할 수 없다. 나를 택하든 아니면 재물을 택하든 너는 둘 중 하나만 택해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뭐 그렇다고 이 말이 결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다 가난하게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아닌 것은 다 알죠. 바로 하나님은 우리가 진정 바라고 소망하는 것, 우리가 진정 추구하고 갈망하는 것이 어떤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만 향하기를 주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진정 구하고 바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지금 여러분은 과연 무엇에 목말라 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입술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끊임없이 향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결코 아내나 남편은 서로에게 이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여보, 나는 이 세상 수많은 남자 여자 중에 당신을 가장 사랑해. 당신을 90% 아니 99.9% 사랑해. 그러니 내가 다른 남자나 여자에게 10%, 1%, 0.1% 마음 주는 것을 당신은 좀 이해해줘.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했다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생각보다 주님 곁으로 빨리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결혼한 사람들은 배우자를 향해서 뭐라고 고백해야 되겠습니까? 자, 우리 한번 미리 연습해 볼까요? 여보. 따라해보라니까요. <laughs> 네, 우리 상상 속의 여보를 생각하면서 여보, 나는 당신밖에 없어. 내 마음과 내 눈은, 너무 늦게 하나요? <laughs> 네, 저 혼자 할게요. 내 마음과 내 눈은 항상 당신만을 향하고 있어. 당신에게 나는 전부야. 당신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가 않아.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지닌 배우자를 향해서 우리가 이렇게 고백해야 된다면 과연 우리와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그 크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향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고백해야 되겠습니까? 주님, 주님은 저에게 전부입니다. 이 세상 억만금을 저에게 다 가져다 준다 할지라도 저는 결코 주님과 바꾸지 않겠습니다. 주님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저의 보배요, 저의 소망이며 저의 유일한 삶의 이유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주님 앞에 이러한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미래 배우자가 아닌 지금 현재 우리 하나님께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고백을 함께 한번 마음을 다해서 우리 큰 소리로 함께 따라서 고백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준비됐죠? 자, 준비됐나요? 자, 큰 소리로 주님! 목소리 너무 작아요. 자, 큰 소리로 주님! 주님은 제게 전부입니다. 이 세상 억만금을 가져다 준다 해도 저는 주님과 결코 바꾸지 않겠습니다. 주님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저의 보배요, 저의 소망이며 저의 유일한 삶의 이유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래요. 우리 날마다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마음을 다해 우리 주님 앞에 이러한 고백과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